안녕, 요리조리야.
어, 요리조리? 요리조리라고 했어?
어, 요리조리라 했어. 미안하다.
어디 어디?
어, 귀엽지? 어, 왜? 아, 그래요? 저는
요리조리님 밥 먹어요 그러잖아.
아, 나인 줄.
그거 집배신데. 그거 집배시야.
어?
집배시라고.
몇 시?
어.
왜?
듀디 실시간 안녕, 귀여운 고양이 안녕, 멋진 안녕.
야, 그거 내 강아지인데 너 그거 그냥 막 할래?
내가 들고 있어?
기분. 이거 가운데 이렇게 놔.
이거 뭐지 나.
잠시만요. 이렇게 내려놓고 얘를.
부들부들.
쩝쩝쩝쩝쩝. 쩝쩝쩝쩝쩝. S S S O S S O S
S
S S T S 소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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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소.
쏘쏘라고 했어, 쏘. 어, 실신아 왜?
저 강아지 진짜 귀엽죠?
어, 네가 일바지. 악수.
저희 강아지입니다. 엄청 귀엽죠? 아, 만지지 마. 난 아토피 있잖아.
아타피.
아토피. 진짜 귀엽죠?
말이 꼬임.
내가 한번 사료 한 개만 줘볼게요.
아, 왜 물어, 왜 물어, 왜 물어, 왜 물어.
사료 한 개만.
내가 먹을 거냐?
아무나
아니야, 아니야, 보이는 거 아니야.
사료 한 개만 줘볼게요, 얘한테. 아까 엄청 잘 먹죠?
귀엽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누른 사람 많아. 한 명이지.
한 명?
내 핸드폰 물고 뭐 하는 거야?
짱 귀여워요.
그래도 빵만 먹었다는 없잖아.
아, 꼬리?
<laughs> 뭐해?
얘 이름 별이. 아, 나도 빵명이야 솔직히. 아닐 수도. 아야, 강아지가 안 보이잖아. 왜 그러니?
아, 모소미 네 몸뚱아리로 가리지 마. 오너야 안녕.
아, 누구한테 말하시는 건지 모르겠.
야, 모소미 네 몸, 아, 별이야.
모르겠다. 어, 보은아 안녕.
아,
보은아 미안해. 나 오늘 나 지금 실시간 키고 있어서 못할 것 같아서. 아, 미안해.
모소미 네 몸뚱아리로 가리지 말라니까는.
아, 놀아주지 마.
오줌 싼다.
오줌 싸왔어요.
아, 그만 보내. 얘 이름은 별이에요.
별이.
별이 앉아.
아, 고마워, 실친아.
별이 앉아. 앉아. 별이야, 너 앉을 수 있잖아. 아직은 훈련을 시켰는데 밤 있을 때가
밥을 줘야겠다.
맞아요. 별이 물 먹고 있어요.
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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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나?
일로 와.
네, 저 반모해요.
앉아. 앉아.
보리니?
앉아.
똑똑똑똑똑. Do you wanna wanna snowman?
앉아, 앉아.
뭔 소리래.
Do you wanna wanna snowman?
어디게요?
귀엽죠, 저 강아지.
어, 네가 일빠야.
저 강아지 귀엽죠?
어디게요?
강아지 귀엽죠?
어디게요?
누구한테
맞죠?
샤워하자. <laughs>
맞았어.
덤비고 하자고? 오늘? 그래. 근데 지금은 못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강아지요?
뱃살이 통통.
눌러주세요.
얘는 2개월밖에 안 됐어요.
얘 좋아한다.
단다란다란단다란다란.
2개월밖에 안 됐고요. 사람 나이로는
내 손 물을 거면 네 손 물어, 네 손.
<laughs> 0살이에요.
<laughs>
모두들 고맙습니다. 아이, 모두들 감사해요. 시청해주셔서.
물어버려, 확.
예.
확 때려버려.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얘 내려놔. 얘 좀 자유롭게 좀 풀어놓자. 안녕.
별이야.
별이야.
별이야. 무는 거,
이렇게 찍어야지.
반모해. 반모해도 돼.
아, 고마워.
도훈아, 반모해도 돼.
무는 거, 무는, 별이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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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저? 누구한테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laughs> 저 친구 머리를 안 돼.
내가 내 머리가 개껌이냐, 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 이거.
정말 감사합니다.
어디야?
아이, 귀여워.
짜잔. 와, 계속 물렸어.
저기 다른 분.
라라라라라.
저기 다른 분.
어지럽다.
저기 다른 분.
저기 다른 분 짱 친하지 않냐?
여러분. 아, 귀여워.
라라라라.
사람이 너무 없다.
응, 알았. 아, 누구한텐 모르겠지만 나한테 말하면 알았어.
시끄럽대.
뭐다?
우리 셋 다.
왜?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나 니 애게 만져도 돼?
왜?
먹는 거 아니야.
애게 실시간 차를 찍으려고.
별이야. 별이야.
왜?
애게 실시간이 더
아니.
별이야.
조용하잖아.
강아지 싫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좋은 것 같아. 아이, 귀여워라. 으악. 이거를.
아, 다. 괜찮아. 기분 안 나빠.
귀여워라. 안녕? 따라왔다. 다른 전번 좀.
별이야.
아, 그 다른 분 전번이요? 아, 전번이라고? 내가 왜 계속 방금 존댓말 쓰게 돼. 알았어. 너 전번 알려줘도 돼?
내 전번?
어.
언니, 언니.
갑자기 내 전번 왜?
아, 왜 전번 좀.
언니, 이거 어디 접시에다 해? 언니, 언니, 이거 어디 접시?
알려줘. 뭐하냐, 니?
얘 전번은 010-4102-3582.
원래 내 케이스 물어뜯으려고? 내가 내 케이스 줄까?
아니, 남자야.
별이야.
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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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이거 어디에다가?
얘가 물어뜯는 걸 좋아하면 이걸 물으면 돼. 이건 고무여서.
자, 노는 모습입니다.
하다다다.
자, 놀고 있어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남자야, 남자.
얘는 남자이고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리고 2개월이에요.
언니, 언니. 이거 어디다 해?
아, 알았어, 잘 가.
접시에다 줘?
아이고, 귀여워라.
아, 354가 아니, 010-4102, 아, 조용히 해봐.
접시에다 줘?
남자여서 참 산만하지.
010-4102-3582.
오, 얘 돈다, 얘 돈다, 얘 돈다, 얘 돈다, 돈다, 돈다.
아, 별이야, 별이야.
아, 꼬였어.
아이고, 이뻐라.
또 돌게. 별이,
일로와. 별이야, 루나한테 와.
별이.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별이야. 별이야.
아, 내 폰 케이스 뺏어갔어.
별이야, 뭐해?
여러분, 지금
제 폰의 케이스를 뺏어갔습니다.
4102 3582.
그러니까요.
나 다시 껐다 켤게.
나도 껐다 켤게.
나 이럴 거야. 나 전번을 밝힐 거야. 그리고 나 이럴 거야.
안녕.